아, 맞네요. 인내의 숲에 입장하셨습니다. 자, 봅시다. 이동속도 100, 그리고 이동 스킬이 제한 4단계까지 있고, 만약에 갈 수 없는 곳에는 5버튼을 누르라 이거네요. 자, 가봅시다. 자, 여기서 이제 인내의 숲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익숙해야 돼요. 이게 하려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박자를 맞춰야 되거든요, 인내의 숲은. 봐봐, 이거 이 발판 끊긴 것도 그대로 하셨네. 딱, 딱, 딱. 그렇지. 어어어어. <laughs> 이게 차이점이 있다면은 이게 가로 막힌다. 이게 구조물에. 아이고, 다시. 이게 타이머는 영상 편집할 때 그 편집기 기준으로 타이머를 넣겠습니다. 그 내기 할 때 이거 많이 이겼는데 이거는 좀 적응이 잘 안 돼서 그런가? 점프, 점프, 점프. 아, 말도 안 돼. 다시 해야 돼. 아, 이거 좀 어렵네요. 여기 인내의 숲은?
태초마을이야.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이 발판이 이 평평한 게 아니라 이 동그란 게 판정인 것 같아. 그래서 더 어려운 거 아니야? 그렇지.
태초마을이야.
아, 이게 뭐라고 긴장됐냐? 아, 루팡도 있어. 그냥 올라가도 되죠? 아, 됐다. 자, 1단계 통과. 오, 부금, 엘로딘 부금이야. 10의 데미지를 입었습니다. 아, 잠깐만, 여기 있어야 되나? 아, 여기 있어 안 맞네. 뭐야, 두 번째 루팡이 좀 빠르다. 후레쉬 키는데? 자, 튀어나온 창 피해주고요. 아, 이거는 좀 천천히 나오네요. 좀 착하네. 좋았어요.
좋아요. 아, 뭐야. <laughs> 다시, 다시. 뭐야. 잠시만, 다시 나오고. 아, 뭐야. 이렇게 앞으로 전진하면은 안 맞아요. 아, 뭐야. 자, 이렇게 앞으로 전진해주고 다시. 아! 아! 아니, 여기 왜 끼냐고. 하. 아. 좋아, 됐습니다. 포션 좀 빨게요. 뒤지면 안 되니까. 자, 여기 안 맞겠죠? 나이스. 아! 그냥 맞아. 창 하나밖에 없죠? 이쪽, 여기도 하나. 자, 천천히, 예, 창 한번 찔러주고 지나간 다음에, 아, 뭐야. <laughs> 지금 저거에 맞은 거야? 뭐야, 이거. 와, 이렇게 가라고? 아, 이건 좀 머리 썼네요. 와. 아, 잠깐만요. 아, 왜 떨어지니. 다시 한 발짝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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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뭐야. <laughs> 위로 올라갔어요. 엎드릴 수 있어요? 아니, 엎드릴 수가 없다고? 엎드릴 수가 없네요. 이 게임은 엎드리는 걸 구현을 안 했어요. 아, 여기 벽을 쳐놨네요. 못 넘어가게. 어차피 올라갈 수밖에 없지만. 얘는 2D네요. 3D가 아니고. 루팡은 쉽네요. 이제 여기서 얘 뭐야? 쟤 지금 강속구 던지는데? 한 놈은? 한 놈은 강속구인데?
자, 여기서 이제 가야겠죠? 그래도 세이브 포인트가 있네요. 친절하게도. 이렇게 갈 수 있죠? 이렇게 꼽사리 낄 수 있죠? 아, 뭐야, 왜 안 올라가죠? 뭐야, 왜 밧줄 안 타죠? 아, 미치겠네. 그렇지. 나이스. 자, 3단계로 올라갑니다. <laughs> 이번엔 에오스타 부금인데요? 이 점프해야겠죠? 아, 착지. 이렇게 맞고 올라가고. 뭐야? 내가 지금 뭐 맞은 거야? 여기서 바로 떼어주고, 가시, 예, 조심하시고. 자, 이거 맞고, 아, 튕겨나가네요. 어우, 눈뽕. 아, 잠시만. 던지고, 이때다. 다시, 다시. 이때다. 왜 못 올라가지? 됐다. 아니, 왜 그래? 지가 춤을 추네? <laughs> 여기는 점프를 하고 가시를 밟고 튕겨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여기 포탈이죠? 뭐야? 아니, 점프하려고 했는데 여기 사다리 타려고 위키 눌렀는데 포탈이 타졌어요. 이런 불상사 없길 바랍니다. 이거 밧줄 탈 수 있겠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왜 밧줄 왜 안 타지냐고. 좋아. 뭐야, 이게 끝이야? 제 강속구 조심하고. 어우씨. 자, 여기 반동. 반동인데.
이 반동놈의 새끼들.
어우. 자, 이거 여기서 반동. 그렇지. 자, 4단계입니다. 아, 이번 부금은 엘린숲이네요. 아, 이거 포탈 이거 닫아주세요. 일방통행으로 가게. 그래야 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맞고, 이거 엎드리기도 추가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야, 뒷배경 봐. 이거 엘리니아, 이거 옛날 그 빅뱅전 그 엘리니아를 구현해놨네요. 그대로. 잠깐만. 이거 잘하면 반동으로 갈 수 있지 않나? 아, 안되네, 안되네. 한번 해볼라 했는데 안되네요. 뭐야, 이 길이겠죠? 오, 다행이네요. 야, 이번 스테이지는 좀 자비가 없는 것 같아요.
태초마을이야.
진짜 자비가 없는 것 같아요. 한번 실수하면은 이게 태초마을 직행이네요. 이거 거리 조절 잘해야 돼요. 이거는 맞아주고요. 이거 맞아주고, 아, 이거 바로 가야 돼요. 바로 가라. 그렇지. 아니 뭐야. 와, 깜짝이야. 여기도 창을 배치했네요. 아, 아, 아. 아, 뭐야, 뭐야. 아, 강속구. 쟤 뭐야, 저까지 던져요? 바나나 껍질을 저기까지 던져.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태초마을이야.
얘를 조심해야 돼요. 자, 여기 이제 처음 와봤죠? 왜 밀려나? 왜 밀려나? 왜 밀려나지? 아. 아.
태초마을이야.
아. 아, 짜증나. 아, 씨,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나 지금 당장 코인 케어 하는데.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라고.
태초마을이야.
하, 자, 생각해보자. 얘 똑같이 던진다, 얘네. 그렇지. 여기서 이제 엎드릴 수 없으니까 한번 쉬어. 아.
태초마을이야.
뭐 탱탱볼이야?
잠시 후.
맞아주고요. 여기서 자, 맞아주고요. 아씨, 다행이다. 안된다, 안된다. 이것만큼은 안된다. 다시 가고 싶지 않아. 아, 지금 손에 땀 찼어. <laughs> 아니, 빛이 보이기 시작했어. 맞고 가시 있어요. 와, 저게 안시리움이야? 가시 보내주고 나이스. 나이스.
Mission complete.